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31st of October 2022, Monday. Now <clears throat> 12 o'clock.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셀리드, 셀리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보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좀 궁금하셔서 물어봤는데 최근에 좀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15,000원, 오늘은 1.01% 오르고 있는데 52주 최고점이 82,000원이었고 최저점이 13,400원이니까 거의 바닥권에 있다고 봐야 되겠죠. 최고 많이 오를 때 14만원까지 올랐었는데 이제 뭐 코로나 치료제, 면역 치료제 때문에도 그렇고, 그 다음에 항암, 원래 이제 항암 면역 치료제 셀리백스 해갖고 이쪽 플랫폼으로 어느 정도 기술력이 있고 서울대 약학대학인지 대학원 쪽에서 만들어진 회사고, 세포 기반 면역 치료하고 감염성 질환 예방, 그다음에 항암 면역 치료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지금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에 대응하는 지금 임상 1, 2상 심사를 하고 있고 아마 올해 안에 결과가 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코로나 쪽으로는 지금 뭐 면역 치료제도 많이 개발돼 있고 그래서 매출이 크지는 않을 것 같고, 그래서 그 기대감 때문에 많이 올랐다가 이제 조정은 많이 받았고, 항암 면역 치료 쪽으로는 기술 수출이 곧 임박했다고 해요. 근데 작년에는 매출 9억, 영업 이익은 마이너스 130억이니까 엄청나게 투자만 많이 하는 상태고, 부채 비율이 50.50인 걸 봤을 땐 아직 몇 년 정도는 충분히 더 투자할 여력이 있으니까 결국은 기술 수출이 실제 매출로 얼마나 좀 연결이 될 것이냐, 그런 부분이 기술력은 어느 정도 있는 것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바닥권이 있기 때문에 살짝 조금 분할 매수로 조금 들어가 봐도 괜찮을 것 같고, 이 회사가 본격적으로 상승의 모멘텀을 탈 거냐, 그 부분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술 수출 부분이 실제 성사가 돼서 매출이 좀 반영이 된다면 그런 구체적인 소식이 좀 나온 다음에 본격적인 좀 투자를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어찌됐든 지금 바닥권 근처에 있으니까 지금은 살짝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다. 추후 그거는 좀 더 그런 부분을 확인한 다음에 투자를 본격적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물려 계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지금은 기다릴 수밖에 없는 타이밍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술 수출이 원활하게 잘 진행이 된다면 주가가 좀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도 있고, 세력들도 지금 조금 들어와 있는 것 같으니까 지금은 뭐 손실 확정 지을 단계는 아닌 것 같고요. 일단은 좀 끌고 나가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